네, 먼저 퓨즈박스를 열어주세요. 비상등은 상시전원이기 때문에 상시전원에 시동이 꺼져 있어도 접지가 잘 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하지만 지금 플라스틱과 연결된 이런 곳에 접지가 되면 네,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. 차체와 연결된 이제 이런 이런 볼트에 연결을 해야지 전원이 들어옵니다. 빨강색이 ACC, 노란색이 VCC, 검정색이 접지, 접지, 노란색이 VCC. 비상등에 연결해 줄 거고요. 빨강색 에이씨씨는 시가라이트 이렇게 연결해 주겠습니다. 퓨즈를 뽑으면 휴즈는 in과 아웃으로 나뉩니다. 전류가 들어오는 곳이랑 전류가 나가는 곳. 아래쪽을 대면은 전류가 이제 들어오는 곳, 위에는 전류가 나가는 곳. 전원이 안 들어오죠. 아래쪽은 전원이 들어오는 곳, 위에는 전류가 나가는 곳. 블랙박스 전류의 흐름은 배터리 쪽에서 전류가 흘러와서 in을 거치고 퓨즈를 거쳐 아웃으로 흘러가 전기장치, 즉 블랙박스로 전원이 가게 됩니다. 셀프 설치 시 디씨잭을 꽂은 채 차량 휴즈를 연결하면 쇼트가 생겨 퓨즈가 끊어져 전기를 흐르지 않게 합니다. 그래서 퓨즈 연결을 할 때는 반드시 전류가 나가는 곳, 요 위에 쪽에다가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. 전류가 들어오는 곳에 설치를 할 경우 과전류가 흘렀을 때 퓨즈는 끊어졌지만 블랙박스에 전류는 계속 들어오는 상태로 화재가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. 반드시 요 아웃에다가 어, 전원선을 연결해야 됩니다. 퓨즈는 이쪽에다가 위에다가 이제 과전류가 흐르면 여기가 이제 끊어지는 겁니다. 요 가운데가 전원이 끊어지게 되는 건데, 퓨즈의 배선을 묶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줍니다. 묶어주고 그대로 꼬아서 이렇게 이렇게 위쪽이 전원선이 나가는 곳이니까 이 방향으로 꼽으면 됩니다.
시가라이터에다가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on 했을 때, 여기는 시동 on 했을 때 전류가 들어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래가 전류가 들어오는 곳, 위는 전류가 나가는 곳, 위쪽에다가 전원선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. 요 ACC 전원선은 시동을 켰을 때 전원이 들어오는 겁니다. 그래서 주행 녹화를 가능하게 하는 배선입니다. 이렇게 돌려주면 위를 향하도록 꽂아주면 됩니다. 네, 접지, ACC, 그 다음에 VCC 이렇게 연결이 다 되었습니다. 자동차의 시동을 on을 하고 전원을 넣어줍니다.
녹화를 시작합니다.
정상적으로 전원 연결이 완료됐습니다.